안녕하세요, 유주예요. 네, 오늘은 저희가 있잖아요. 오늘 구름이 있죠? 구름이를 간식 챌린지 해볼게요. 간식 챌린지가 뭐냐면 일단 간식을 어딘가에 꼭꼭 숨어두고 구름이 찾는 거예요. 또 일단 무섭고 못 찾겠는데 그러면 간식으로 이렇게 해주세요. 제가 이거 첫 번째랑 네 번째 거 했거든요. 첫 번째 거. 네 번째 게 뭐냐면 화장실. 화장실 절대 못 찾을 거예요. 이요. 똥 아닙니다. 아이, 구름이 먹고 싶어졌어. 아. 이제 두 개만 딱 숨기면 되는데요. 뚜껑이 왜 안, 어, 열리네? 아무거나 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이건 간식, 그, 그거예요. 음, 여기에다 해줄까요? 두 번째 걸로 하겠습니다. 여기. 절대 못 찾을 거예요. 마지막. 구름이가 제일 쉽게 찾는 법, 여기죠. 맨날 학교 갔다 오고 학원 갔다 온 사이에 구름이 여기 계속 있습니다. 좋았어. 구름이 한번 그럼 시작해볼까요? 저는 구름이 찾고 있는 동안 저는 구름이를 있잖아요. 계속 촬영했습니다. 그럼 구름이 스타트! 첫 번째 어디요? 그래, 이거, 이거. 자, 이거 찾았고요. 구름아, 두 번. 이제 세 개 남았어, 세 개. 여기 있죠? 구름이 진짜 쉽게 찾죠? 완전 좋아. 거긴 없는데. 우리 구름이. 구름이가 너무 안 보여. 어, 이렇게. 지, 지렁이 같다. 구름아, 컴퓨터 방에 있어, 컴퓨터 방. 힌트를 주자면, 강아지들은 약간 예민해요. 그래가지고. 구름아, 냄새를 맡아, 냄새를. 거기 없는데? 어디 있는지 모르겠죠? 줄 알았어요. 그쵸? 강아지들은 뭐만 두면 이제 주인이 있는 순간, 아! 저기 있다! 바로 준비 완료! 이렇게 되잖아요. 하지만 모르는 곳에 숨기는 것은 안 됩니다. 아까 제가 화장실에 있잖아요. 구름이는 거기를 아예 안 가요. 그런 순간 간식으로 퇴치 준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하나로 충분하겠죠? 좋았어. 이거.
구름아, 언니가 간식 하나 준비해뒀거든? 간식을 네, 계속 이렇게 유인해가지고 여기 있네. 구름이 하나 먹을 거야. 구름이가 제일 싫어하는 곳 화장실 두둥탁. 구름이 화장실 어떻게 할까요? 구름아, 여기 있어, 여기. 구름아, 일로 와봐. 여기, 여기. 여기. 여기, 여기. 구름이 화장실에 들어올 수 있을까요? 여기 있어? 헉, 구름이 화장실 들어오네? 구름이가 화장실에 들어왔다니요. 구름이 화장실, 화장실 진짜 안 들어왔거든요? 헐. 이제야 들어왔네. 좋았어. 구름이 일 단계 성공! 구름아, 집에 있을래? 좀 가줘. 가, 가. 가만. 이게 언니 말 안 들으냐, 이, 이놈의 지집애가. 아, 너 밥, 밥 있었어? 흐짜! 다음에는 구름이 입냄새 안 나게 하는 이거. 입냄새인데, 아, 저 먹을 수 있어요. <laughs> 맛있네요. 음, 눈이 안 좋냐. 그냥 바닐라 맛이, 음, 끝맛이 더 좋네. 화장실 했으니까, 어, 어디론가 해보겠습니다. 안 보이는데, 안 보이는데 숨기는 게 제일 좋아. 그러면 안 보여. 여기. 절대 모를 거예요. 이렇게 하면. 다음에 또 어디 숨길까나? 여기 한 번 더 숨길까? 설마 여기에 숨겼어, 그러마? 언니가 너무 치사한 사람으로 보이진 않잖아. 응. 절대 몰라요, 구름이. 재밌겠다. 구름이 그럼 한번 스타트 해볼까요? 아, 그럼 카메라는 먹는 거 아니야. 스타트! 벌써부터 어려워하네? 그러면 여기 가는 걸 지금 쉽게 알아보거든요. 냄새가 나. 냄새가 나? 그러면 냄, 눈치챘네? 그렇다! 가족이! <laughs> 어떻게 먹고 있지? 응. 엄마, 거기 있을 거야? 나와. 나와, 구름아. 응. 거기는 언니가 좀 숨겨놨어.
마지막인데 구름이가 주방에 혹시 찾을 수 있는지 좀 궁금해요. 주방 찾을 수 있으면 진짜 천재. 구름이 아, 알아듣는 사이에 갔네. 거기엔 있을까? 지금 못 찾고 있죠, 구름이. 이렇게 해야 구름이 몰카. 엄마 화장실은 들어가는 게 아니란다. 다음부터 이제 화장실에 들어가지 말래. 문 잠가놔야겠네. 몰랐어? 언니는 이번에 안 알려주지. 언니가 첫 번째 라운드에선 했잖아. 야, 뭐해? 야, 거기 있는 거 아니야. 나와. 빨리 나와, 너. 나와, 나와. 거기 있는 거 아니야. 다른 데 찾아봐, 다른 데. 다른 데 있어. 저쪽에 있어, 여기. 여기로 오죠? 구름이 정말 몰랐던 거. 구름이 쳐다보고 있네. 볼래요? 아무도 노려봤지만 구름이 이번 반응은 좀 실패했습니다. 아쉽네요. 구름이 또 좋아하는 게 있으려나? 오늘 먹방을 이게 사실 챌린지도 하지만 먹방 챌린지거든요. 구름이 계속 따라와가지고 계속 이게 그래가지고 지금 구름이 다 찾았거든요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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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났네 신났어. 구름아 끝! 또? 또 뭘로 할까요? 구름이 생각나는 간식 없는데. 그거? 그거? 야, 뭐해? 아, 야, 설마. 야, 설마. 이거? 야, 이거. 야, 미친. 야, 야, 이걸로 어떻게 찾아? 아, 찾고 싶니? 오케이, 가만히 있어봐. 한 판 하고 끝나는 거다. 오케이? 구름아, 너무 많이 먹었어, 너. 군것질하고 있잖아. 아우, 아우, 씨. 왜 이래, 이거. 고장났나, 이거. 구름이가 숨겨달라면 어쩔 수 없죠. 자, 구름이 소원대로 들어주겠습니다.
구름이 과연 이거 찾을 수 있을까요? 구름이 어려운 데에다가 그런 숨겨놓겠습니다. 절대 못 찾아. 감기 봐라. 뭔지 닫혀있는 게 이 느낌 아닌가요? <laughs> 저 뭐지 수상한 눈빛. <laughs>
구운 계란 먹을 거야?
먹어야지 당연히. 난 공기란 최선이라. 구름이 잠시 물 먹고 있어요.
꺼내놓을게.
오케이.
소금도.
음. 아빠 잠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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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.
됐지?
아니. 줘봐, 내가 해줄게.
아니야, 너무 많아.
아 정말. 내 마음이야. 준비됐습니까? 시작하도록 하죠.
계란 까놓을까?
아니 아니. 내가 할게. 시작! 구름이 절대 못해서. 그치? 처음에는 여기에 있지만 점점 어려워지는 순간. 여기 들어가면 제가 옛날에 이거 문 닫고 했거든요. 엄청 싫어해요. 구름아, 너가 좋아하는 거 잊어버렸어. 구름이 제일 좋아하는 거, 방울이. 구름이 좋아하는 방울이에요. 좋아하는 이름을 지었어. 어? 한국 날씨 그거, 그것도 찍어야 되는데? 에이씨, 망했군. 에이에스엠알도 찍어야 돼. 아, 오늘은 포기하자, 그냥. 어차피 시간도 없는데. 못 찾겠죠? 음, 뭔가 힌트를 주고 있죠. 카메라로 가리키고 있어요. 구름아! 구름아! 힌트를 주자면 저 밖에 있어. 구름아! 구름아! 힌트를 주자면 저 밖에. 얘 말도 안 돼. 최구름! 구름아! 왜 지쳤나? 지치면 안 되는데?
아빠가 들어와서 먹을까?
어떡하지? 에이, 구름아! 언니가 도와줄게. 먹는 거 아니야, 너 도와주는 거야. 그러면 이거 찾으면은 언니가 줄 거야.
여기 있어요. 절대 못 찾아. 됐어. 하나 찾았네. 그래도. 찾았어요, 구름이. 동, 공강대기 뿅! 구름이 오늘 이렇게 해서 끝이야. 네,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구름이의 먹방 챌린지 성공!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. 구름이가 귀여우면 다 해주세요. 유주가 좋다면 음, 좋아요를 눌러주시고요. 둘 다 귀엽고 좋다면 구독도 눌러주세요. 안녕. 유주도 구독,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